연못 옆에 우편함이 있는데 우편함에 손님이 온 것 같아. 어떤 손님이냐 하면은, 잘 봐봐. 저 위에는 저 청개구리가 저기서 지금 들어와 가지고 놀고 있고, 청개구리 아저씨, 아저씨야 아줌마야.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새가 들어와 가지고, 새가 들어와 있네. 확대해 볼까? 짠. 새가 들어와서 알을 품고 있는 것 같아. 짠, 짠, 짠. 안녕, 안녕, 안녕. 우편함에 너 왜 들어왔니? 짠. 오, 잘 보인다. 쟤 저렇게 알을 품고 있어. 아, 그 우편함에, 그 우편은 안 오고 새하고 청개구리가 왔어. 그리고 연못에도 손님이 왔는데 왔다 갔거든? 물오리 한 쌍이 두 마리가. 아주 불청객이야. 저기 금붕어 있잖아. 저 금붕어. 딴 거 잡아먹은 거는 잘 안 보이고, 저 금붕어. 저게 한 100마리 있었는데 점차 줄어들더니 이제 10마리로 줄었어. 내가 오늘 분명히 한 20여 마리 있는 것까지 봤는데 이제 10마리 정도밖에 안 남았어. 아, 참, 걔네들 완전히 먹이 내가 풀어주고 있는 것 같아. 어? 금붕어들이 그리고 속도가 쟤네들이 좀 늦거든. 그러니까 완전 잡혀 먹는 것 같아. 토종붕어들은 그래도 잘 안 보이고 잘 도망 다니는 것 같은데 저 금붕어들은 문제가 심각해. 아무래도 안 되겠어. 포기해야지. 작년에 100마리 풀었었는데 여기다가 조금씩 조금씩 없어지더니 이제 한 10마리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, 어제 오늘 그 물오리 떼들이, 물오리 떼도 아니지, 물오리 부부가 완전히 금붕어 포식하고 간 것 같아. 에이, 참나. 그것도 그렇고, 우리 이 우리 우편함에 오신 그 청개구리님, 우편함에 오신 어디 갔니? 청개구리님, 아이고, 어이구, 자고 있는 거야? 그 다음에 우편함에서 지금 어떻게 알을 잘 품고 계신 건지 모르겠슈? 아직도 있슈? 남았슈? 어우, 아직 있네. 어? 자리를 바꾸셨슈? 숨는 거야 그렇게? 참. 그래, 더 방해하면 안 되겠지? 그래서 어떤 모습 좀 보자. 어이구, 좋아 좋아, 예쁘게 날아. 일단은 우편함까지 이렇게 차지했으니 참. 원래 이 우편함이 뭐 하는데 쓰는 거냐 하면은 토종붕어나 비단잉어한테 금붕어 말고 편지 보내는데 쓰는 거였는데, 그래 뭐 일단은 무슨 새인지는 모르겠어. 예, 무슨 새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잠시 빌려줄게. 임대료 안 받고.